자, 유월 초순입니다. 어, 산을 오르다가 약, 약이 되는 나무를 하나 발견했는데요. 자, 잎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 나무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옆에 좀 큰 나무를 좀 볼까요? 뭐 이 정도로 큰 나무인데 다가가면 이제 꽃이 지고 열매가 이렇게 맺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성급판에는 벌써 열매가 이렇게 붉게 좀 볼까요? 열매가 이렇게 붉게 익었어요. 자, 이 나무 이름은 딱총나무인데요. 약으로 쓸 때는 가지, 가지나 잎을 접골목이라 해서 이 뼈를 붙이는 효과가 있다 해서 접골목, 이러한 약으로 사용을 하죠. 자, 이 열매, 지금 이 열매하고 또 봄에 꽃을 술에 담갔다가 어, 이걸 얼굴에 바르는 화장수로 사용하면 기미나 주근깨가 없어진다 해서 많이들 사용하시는데, 이 접골목이라는 약 자체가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효능이 좋기 때문에 아마도 혈액순환 촉진으로 인한 기미 주근깨 제거 그런 결과로 나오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딱총나무 설명드릴게요. 딱총나무는 우리나라 산에 자생하는 나무이고, 제가 산행을 하면서 살펴보니까 약간 그늘진 곳에서도 잘 자라는 것으로 보여서 이게 크게 그 어, 햇빛이나 이런 게 큰 영향을 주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산에 가든지 좀 있는 편인데요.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것은 나물로서의 가치입니다. 자, 제가 사진 한 지금 한 세네 컷 정도를 준비를 했는데, 이 사진을 보시면 딱총나무 새순이 다른 나무의 순이 나오기 전에 굉장히 일찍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경을 보시면 딱총나무 새순이 많이 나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뒤쪽에 있는 나, 다른 나무들의 순은 거의 보이지 않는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 딱총나무 새순 채취하셔가지고 꽃봉오리가 맺혀 있는 그것까지 같이 채취하셔가지고 데친 후에 드시면은 맛이 아주 좋거든요. 어, 올 봄에는 좀 채취할 수 있으면 조금만 채취하셔가지고 한번 맛을 보시기 바라고요.
어, 단지 주의사항은 많이 드시면 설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적당히 드셔야 됩니다. 딱총나무는 줄기 또는 잎이 약인데요. 어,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효능이 있어서 골절상을 당했거나 했을 때 이 뼈를 붙이는 효능이 좋죠. 그래서 접골목이라는 약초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어, 뭐 영양을 공급하는 입장이 아니고 혈액순환을 도모해서 뼈를 잘 붙게 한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다음 사진은 그 딱총나무의 꽃과 그 다음에 어, 열매 익었을 때 사진인데, 어, 앞선 동영상에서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 꽃과 열매를 술에 담갔다가 어, 그것을 화장수로 사용하면은 얼굴에 기미, 주근깨, 이 잡티 같은 것들이 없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화장수로 활용하기를 권하는데, 역시 어, 꽃이나 열매에도 혈액순환을 시키는 효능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기미나 주근깨 뭐 이런 것들은 나이가 들어서 생기고 혈액순환이 불량해졌을 때 발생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딱총나무 꽃과 열매가 효과가 있는 것이죠. 그런 의미로 볼 때 그 굳이 꽃과 열매가 아니더라도 딱총나무 줄기, 잎에도 그 효과가 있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딱총나무를 배웠는데 이제 이제부터 산행을 하시면서 볼 수 있는 나무이고, 어, 관심을 많이 가지, 가져서 약초에 대한 어떤 흥미도 어, 느껴보시기 바랍니다.